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쉴드 아이엘츠의 최경훈 선생님입니다. 자, 선생님하고 함께 어, 오늘도 역시 이번에도 스킬, 아, 스킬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이십 페이지, 우리 교재 이십 페이지 한번 보시면 되겠고, 어, 스킬과 관련해서 어, 각 과목별로, 네, 아이엘츠를 공부하다 보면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해야 되는데 그냥 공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뭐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이거 다 해야 되죠? 근데 이거 할 때 어, 앞쪽에서 저희가 기본기에 대한 공부는 했으니까 이제 스킬 관련해서 reading에서는 도대체 어떤 스킬이 중요하고 listening에서는 어떤 거, speaking, writing에서는 어떤 스킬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어, 정확하게 pinpoint로 포인트를 찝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거는 어, 이 책이 skill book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거는 저희 같이 볼 겁니다. 근데 그 안에서 어, 오늘은 기본적인 포인트가 뭔지, 내가 어떤 부분을 좀 공부하면서 염두하면서 풀어야 되는지를 어, 간략하게 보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한번 가볼게요. 밑에 reading skill의 핵심은 정확한 문제풀이 순서를 따른다. 여러분은 문제 풀 때 어떻게 푸시나요? 문제, 문, 그러니까 지문을 읽고 문제를 보시나요? 아니면 문제를 읽고 지문을 읽으시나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떤 순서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할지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하는 게 reading의 핵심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선생님이 찾은 결론은 뭐냐면 어, 여러 가지 뭐 그 순서대로 여러분 나름의 어떤 방법대로 풀 수 있어요. 근데 있는데 가장 그래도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이 이해할 만한 정도의 정보를 읽고 그 정보에 대한 문제를 푸는 게 핵심입니다. 다시 말해서 간략하게 말해서 어, 그 한 단락 정도를 읽고 이 단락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음. 그러면 이 문제, 이 단락을 기반으로 이 문제들을 풀고 또 다음 단락 읽고 그 다음 단락에 연결되어 있는 문제들 풀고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선생님이 찾은 결론이거든요. 그 부분은 이제 구체적인 거는 뒤쪽에서 reading 나갈 때 또 설명을 드리고 일단은 어, 요게 중요하다는 것만 캐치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listening, 어, 밑에 보면 listening skill의 핵심은 인지력의 부담을 어, 좀 줄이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어, 실제로도 이건 리서치에서 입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부할 때 인지력, 그러니까 어, 그 뭔가 이제 영어로는 cognitive라고 하는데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건 핵심은 어, 손을 많이 쓰랍니다. 손을 많이 쓰기. 음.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뭔가 listening 문제 풀 때는 내가 저기 나오는 어, 쫙 나한테 영어로 얘기하는 것들을 들으면서 어, 이렇게 그 내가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처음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하실 때 어, 그 미리미리 내가 손으로 아, 이거는 이런 뜻이야. 아, 이거는 어, 그리고 뭐 꼭 손으로 적는 거 아니더라도 컨셉 파악을 명확하게 해두면 아, 이건 이런 내용이 나올 거야. 그래서 앞으로 저 사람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나갈 거라는 걸 미리 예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그런 예상에 대한 고, 그 연습을 많이 많이 해두면 그러면 listening이 어, 좀 더 쉽게 쉽게 다가온다. 인지력의 부담이 그걸 떨어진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캐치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를 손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읽고 미리 스크립트를 예상한다. 그 부분만 캐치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구체적인 건 뒤에서 배웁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어, Reading, Listening 오답 노트 나와 있는데 여러분 이제 그 스킬은 어, 선생님 책에서 배우고 연습은 Reading, Listening은 캠브리지 교재로 해야 돼요. 캠브리지 아이엘츠 있죠? 지금 아마 그 캠브리지 아이엘츠 어, 십팔, 십팔이 지금 이제 곧 나올 건데 근데 아무튼 십팔부터 시작해서 십칠, 아, 일단 십칠부터 지금 안 나와 있으면 십칠부터 푸셔야죠. 근데 그렇게 해서 풀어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풀어나가는 건데, 이렇게 이제, 어, 그, 이렇게 하나씩 이제 풀어나가면 되는데, 연습하실 때 틀린 부분이 있잖아요. 그럼 십칠에서 내가 뭘 틀렸다 그러면 그 부분에 관련해서 Reading, Listening을 밑에다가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틀린 부분 문장을 적고, 그 다음에 지문의 문장과 문제의 문장을 좀 비교하는 이런 노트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오답 노트예요, 오답 노트. 오답 노트인데, 어, 만약에 이거를 따로 여러분 노트로 만들 여유가 없다. 지금 그렇게까지는 제가 힘듭니다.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러면 이거를 그 문제에다가 직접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아까 그 앞쪽에서도 배웠지만 여기 만약에 문제에 important 나오면 그대로 안 나온다고 그랬죠? 음. 여기는 crucial이라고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 어, 이런 거를 그냥 그 책에, 그 캠브리지 책에 여기 important 자리에다가 crucial이라고 적으셔도 상관없어요. 예. 아니면 이렇게 노트 만드셔도 되고. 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몇 개 만들어 보고 어, 나중에 이제 익숙해지시면 그냥 그 책에다 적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케이. 근데 핵심은 노트를 만들든 책에 적든 안 하시면 안 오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만 <laughs> 캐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모르는 단어들 뭐 비고 있으면 옆에 적어도 되고, 뭐 근데 핵심은 이거 두 개입니다. 이거 두 개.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됐습니다. 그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speaking은 speaking도 역시 다음 장에 어, 그 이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자, 이거는 이제 speaking은 핵심이 어 이제 자신감. 예, 그 뭔가 여러분 가서 정확하게 내가 어, 그 어, 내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전달하고 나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speaking에선. 그리고 그거 자신감이 있으려면 여러분이 조금 그 어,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요, 연습을. 예, 근데 이거는 뭐 speaking은 제 생각에는 뭐 여러 가지 선생님이 답변 이렇게 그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알려주거든요. 근데 그걸 기반으로 계속 연습을 해놔야 시험장에서 아, 내가 여기 opinion 말하고 reason 말하고 어, example 말하니까 이게 연습이 돼 있으니까 어 지금 opinion 끝났으니까 reason 말하자, reason 끝났으니까 example 말하자, 이렇게 예, 좀 이게 그 훈, 훈련이 돼 있다, 내가 준비가 돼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신감이 있는데 내가 어떤 질문을 들을 때마다 그냥 막 마구잡이로 말해요. 그냥 뭐 전략도 없고 그냥 막, 막 아무 말이나 해요. 그러면 연습이 잘 안 되겠죠? 어, 시험장에서 들어도 또 역시 free talking 막 아무 말이나 해야 되잖아요. 그럼 본인이 제일 불안해. 본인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어떤 일정한 선생님의 그 방식을 알려줄 건데 그 틀에 맞춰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시험장에서 좀 자신감 있게, 아, 나 준비돼 있어. 여기에 이유를 말할 거야. 이렇게 좀 자신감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뭐 큰 목소리, 뭐 쉬지 않고 말하기, 뭐 이거는 굉장히 어, 기본적인 어, speaking의 핵심입니다. 목소리가 작잖아요. 그러면 어, 그냥 한국말로 해도 안 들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examiner가 더 어렵고 코로나 시기에 마스크 쓰고 이제 시험 아, 볼 때는 어, 더 안 들렸어요. 더. 그래서 이제 목소리 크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였고, 쉬지 않는 거는 중간에 여러분이 뭐 생각하고 이런 거 좋은데 그럴 수 있거든요. Speaking 하다 보면 내가 무슨 말을 하지? 그럼 뭐 기본 상식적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도 쉬면 시험이다 보니까 약간 감점을 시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 번 연습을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틀에 따라서 해가지고 쉴 때도 그냥 쉬는 게 아니라 뭐, 뭐, uh, actually, uh, I've never thought about that. 뭐 이런 멘트를 치면서 쉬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how can I put this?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off the top of my head 뭐 이렇게 하면서 쉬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좀 그 연습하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어, 스킬이고 됐고, 음, Writing. 아, 마지막 writing은 어, 이거는 이제 그 어쩔 수 없어요. 꼼꼼해요, 꼼꼼. 네. Writing 점수가 지금 여러분 안 나온다. 그러면 문, 원인은 거의 한 제 생각에 한 구십 퍼센트 lack of 꼼꼼, lack of 꼼꼼. 그러니까 이제 꼼꼼한 게 없잖아요. 그러면 writing은 좋은 점수 받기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advanced level에서 에세이를 쓰잖아요. 그러면 시간 안에 쓰는 거니까 시간 안에 막 치다 보면 그 타이핑으로도 오타가 나요. 그 오타 계속 나는데 vocabulary를 막 팔, 구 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writing이 제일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꼼꼼한 거는 약간 사람 성격과 관련돼 있거든요. 그래서 글을 차분하게 이렇게 그 어법에 맞게 쓰더라도 차분하게 이렇게 써 나가면서도 이제 그 스펠링을 하나도 안 틀리는 사람도 있거든요. 있는데 이제 연습은 하지만 어, 선생님은 좀 이렇게 막 빨리 치다 보면 막 스펠링 막 오타 나요. 트럼프도 트위터에 어, 오타가 많이 나가지고 어, 욕을 엄청 먹는데, 근데 아무튼 그런 것처럼 어, 그러니까 선생님 말은 native들도 막 빨리빨리 이렇게 막 그 쳤을 때는 실수가 나듯이 writing은 이제 역시 또 시험이다 보니까 이제 근데 그, 그 어느 정도 그 이해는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근데 시험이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이거 꼼꼼하게 그 하는 부분들을 안 챙겨주면 점수를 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은 어, 의미를 알아듣게 쓰는데도 만약에 뭐 misspell이 나면 밴드가 떨어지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grammar도 틀리고 vocabulary도 어, 정확하게 잘 못 쓰고 이렇게 하는데 misspell도 많다. 그러면 이제 얼마나 많이 점수가 깎이겠어요. 그러니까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쑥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writing은 꼼꼼하게 그 쓰는 연습, 그게 되게 중요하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대문자로 시작해서 마침표로 끝나고 그 스펠링 안 틀리고 뭐 띄어쓰기 제대로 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writing은. 그리고 자주 하는 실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 좀 모아가지고 여러 번 반복해서 봐야 돼요. 내가 계속해서 is나 are를 틀린다. 그러면 그렇게 모아서 쫙 봐야 되고, 뭐 does나 do 이런 것들도 내가 시간 안에 막 빨리 쓰다 보면 틀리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는 어, 여러분이 따로 내 실수만 쫙 모아가지고 보면서 아, 이거는 절대 어, 틀리지 말자. 뭐 these를 쓰면 여기는 꼭 그 are를 쓰자. 이런 것들을 좀 어, 연습을 해서 여러분이 그 부분을 좀 캐치를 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speaking writing도 똑같아요. 좀 이거는 이제 오답노트라기보다는 표현 노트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내가 speaking을 하다가 좀 틀렸던 거, 그 특히 이제 약간 기본적으로는 약간 피드백 받은 걸 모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만약 여러분이 어 이제 피드백을 받잖아요. 그러면 뭐 선생님들한테 피드백을 받았어요. 그러면 speaking에서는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뭐 A라고 말하기보다 B라고 말하세요. 이렇게 했으면 그 B를 여기 적는 거죠. 오케이? 그래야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뭐 계속 어 A라고 계속 내가 어떤 방식으로 계속 말하는데 점수를 내가 이미 받았어. 그렇게 말했을 때. 근데 이제 계속 그 방법대로 말해요. 그럼 계속 그 점수가 나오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근데 이 표현 노트를 만들고 내가 B라는 표현을 여기다 적어 나갈 때, 그리고 내가 쓰던 표현보다 좀 더 나은 어, 단어를 바꾼다거나 grammar를 좀 어렵게 쓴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여기서 연습이 들어갈 때, 쉽게 말해서 어, speaking writing은 기본적으로 내 의사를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이제 written form으로 쓰냐 아니면 말로 얘기하냐 그거의 차이지, 내 어떤 아웃풋이란 말이에요. 아웃풋, 내 생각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 생각을 표현하는 문장의 수준이 올라가야, 그러니까 인풋이 있어야 돼. 인풋. 그러니까 나한테 나는 이런 식으로 더 어렵게 말하겠다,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깔끔하게 말하겠다, 아니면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말하겠다는 인풋이 여기 어, 그 표현 노트에 계속 들어가주면 실력은 늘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무리 내가 아무리 영어를 지금 잘한다고 생각해도 내가 여기서 정확하게 아까 꼼꼼한 거 챙겨야 된다 했죠? 정확하게 아는 문장에 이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문장이 인풋으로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연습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그 어, 갑자기 실력이 올라갈 수 없어요. 네, 그게 과학적인 겁니다. Science of Language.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여기 표현 노트를 하나 만드셔서 아니면 뭐 여러분 뭐 메모장 같은 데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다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여러분이 어, 배우는 문장들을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것만 캐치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나요? 그래서 어, 요것도 근데 이게 Writing Speaking은 기출 문제로 하니까 이제 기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고 선생님 그 쉴드 아이엘츠 사이트에 있는 쉴드 아이엘츠 그 사이트에 있는 그 기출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이 좀 더 내용을 업그레이드 해보고 그 피드백 받은 것들을 여기다 좀 넣어주시는 어, 그런 연습을 좀 꾸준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선생님 피드백은 어, 그 어, 유튜브로 선생님이 <laughs> 피드백 드리기는 어렵고 그 이 수업을 선생님이 강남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강남에 만약에 와서 수업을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은 어, 그 매주 숙제 나가고 피드백 드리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여기다 좀 정리하시면 좋고 만약에 어, 그 강남까지 못 오시는 분들은 여튼 이제 각자 그 지역에서 예, 공부하시고 선생님들한테 받은 피드백을 여기다가 이제 어, 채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네, 그리고 어, 선생님 뭐 인강도 어, 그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은 어, 일단은 어, 일단 선생님 현장 강의부터. 네, 그 현장 강의가 재밌잖아요. 네, 근데 아무튼 그래서 선생님 요즘 현장 강의 위주로 하고 있는데 어, 나중에 좀 인강은 좀 차근차근 어, 또 진행이 되면 그때 또 쌤한테도 피드백 받을 수도 있고. 근데 아무튼 여러분이 어, 요걸로 어, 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음, 됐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 됐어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그 강의에서 어, 요걸 Reading부터 차근차근 정말 선생님이 어, 핵심만 딱딱 집어서 나갈 테니까 어, 그 일단은 여기까지 챕터 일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굉장히 영상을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벌써 아직 챕터 일이 끝났어요. 근데 이제 뒤에 가시면 기본 정말 중요한 거는 사실 저는 챕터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기본기에 내가 뭘 공부하고 영어가 뭔지를 모르면 아무리 뭐 뒤에 이 뒤에부터는 이제 진짜 아이엘츠 이제 풀어 나가는 건데 뭐 Reading을 어떻게 풀고 뭐 true false not given의 답이 뭐고 이런 것들은 선생님 생각엔 약간 부수적인 것들이에요. 물론 이제 시험에서 점수를 만드는 데 중요하지만 어, 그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여러분이 그 앞쪽에서 저희가 챕터 일에서 배운 기본기를 어, 조금 어, 그 neglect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앞쪽에 챕터 일을 꼭 그 그냥 넘겨가는 페이지라고 보지 마시고 꼭 다시 한번 설명도 한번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선생님 영상도 한번 다시 한번 보면서 어, 내가 혹시 놓치고 있는 포인트는 없었나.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이, 이 기술을 다 배우고 나잖아요. 그러면 캠브리지를 풀고 그 다음에 뭐 기출문제를 풀고 나서 계속 그 피드백이 뭘 받는 거예요? 기본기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내가 틀린 단어는 이렇게 발음하고 뭐 발음을 외운 거잖아요. 그리고 이 단어는 뭐 적절하지 않으니까 이 단어로 쓰고, 그럼 단어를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문법은 틀렸어요. 그러면 룰이니까 여기는 에스를 붙이고, 이게 룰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앞에서 배운 이 세 가지가 결국 그 어떤 언어의 본질이니까 이 본질적인 건 안 변하거든요. 그게 뭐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이 세 가지에 대한 어, 공부를 좀 그 하루하루 더 늘려 나가시는 거. 어, 본인이 어떤 레벨이든, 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이게 어떤 레벨이든 다 하는 거랬어요. 그 부분이 어, 꼭 어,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게 챕터 원의 어떤 레슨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Reading부터는 어, 다음 시간에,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어, 그 Reading부터 어, 그, 어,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